자, 투게더에 투게더에 구조 받고 싶은 사람 전적이랑 승급전 사진 올리고 어, 자기소개 적어주세요. 근데 most가 룰루, 유미, 룰루, 나미 이딴 건 나 안 올려줌. 이, 이런 거인 사람 신청하지 마세요. 안 받아요. 이거 올려주면은 그냥 그거야. 어? 그 대리 듀오랑 뭐가 달라. 플레이에서 다이아 가는 승급전이어야. 아, 남자도 받아요. 아, 무슨 내가 언제 여자 안 받는다 그랬어. 날 뭘로 보는 거야. 여러분, 저는 틀렸으니까 여러분이라도 제가 구조해드릴게요. 근데 근데 승급전 떨어져도 내 탓하면 안 돼? 이거는 나랑 약속하고 암묵적인 약속인 거야 이거는.
주다.
아니 이게 무슨, 어? 아 이러면 조졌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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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이긴 한데 이거. 박어 박어! 아니, 아니 무빙을 왜 안 하지? 오케이.
두는 거 보니 응원 벌써 쉽지 않네요.
봐봐. 오케이.
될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구조대 면허 없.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얘들아, 어지럽네.
어까 금가 이만 쳐라.
아 이거 아! 아 아쉬운데? 아 세주가 따주겠는데? 탁! 그렇지, 됐어.
개인적으로 잘 그러다 싶고 뒤치읒 이제도 기억 시옷 응.
아니 bottom 계속 싸우면 안돼. 파밍만 해.
탑정글에 살고 호랑이가 미드에 사.
아니 십일호가 파밍 챔이지 뭐여 그럼.
불치님 지금 bottom 모습이 어떤가요?
아니 올라프 씨발 공일공인데 게임 족같네.
정글러의 입장이 궁금.
원래 저게 bottom.
아 어지럽네.
성진
야 어디가 어디가.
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아니 씨발 어지럽네 저거. 저 어떻게 치우지? 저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블랑아 너도 물지 강등 당하라고 해. 달게 받아라 크다고 할 뻔.
이 질병군 단장 때문에 저격들 몰려와서 안락사 당하게 생겼.
아니 카시오페아 이 새끼 부캐 같, 얘도 부캐 같은데 너무 잘하는데? 원래 플레가 이 정도 하냐? 아니 무슨 앞, 앞점멸을 저렇게 써.
전설적
형도 부캐잖아 키키윽.
아, 그것도 맞는데. 아니 십일호야! 아니 너무 아픈데?
구조대 일 호기 다운.
유튜브 영상은 구조해버렸구나.
아, 르블랑님 미안합니다. 아니, 이게 아, 이게 최선을 다했는데, 아 혹시 승급전 다시 찍으시면 투게더에 연락주세요.
파이팅.
어차피 시즌 아직 삼 일 남았어요.
괴물쥐 그
아, 아 르블랑 진짜 미안합니다. 아 이게
올리겠냐 시방.
경 느끼는데 플레이한테 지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다.
신청하세요. 아 원딜 할게요. 원딜 정글 안 할게요. 아 미안합니다. 한 명 죽이고 미안함. 아니 내가 죽인 건 아니지.
이 새끼 미안한 척하려고 나가서 날 듣고 억지 인상 쓰고 있네.
야 씨발 십일호가 죽인 거잖아. 아니야 똥을 저지랄로 싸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돼 저거를.
그래도.
응?
엘리니아 헤네시스 오케이. 근데 삼 연승은 좀 빡센데 일단 해보자.
다 즐거가만하고 시...
안녕하세요.
오케이 가봅시다. 어 목소리 좋으시네요.
실버들 골드 승급전 승리
그 원딜 가실 거죠?
아 원딜로 돌릴게요.
스킨 없기 구조대 해주죠 크크.
원딜 해놨잖아 지금. 아니 제 정글 못해요?
제가 전판에
정글러잖아.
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어,
한판 처발리고 은빛 보조대길 예정.
솔직하게. 아 상관없어. 어차피 정글 안 할 거야.
아, 제가 이 아이디를 리신밖에 안 해가지고 다이아 삼, 사까지
네.
괴물쥐 이색이 제일 간절한
찍었는데 거기까지 다 리신밖에 안 했거든요.
네네.
진짜들을 떨궈버리는 진짜
그래가지고 제가 좀 봤을 때는 솔직히
네.
악질이면 개추.
형 지금 마스터시잖아요.
네.
아, 근데 좀 아니더라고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정글을 좀 오래 쉬긴 했어요.
요원 제일 르블랑 안락사 완료.
예.
다음 타겟 봇.
근데 이거 패배하면은 바로 유기하시나요?
아 그, 그렇, 그렇게 되는 거죠.
아, 아, 네.
아 어쩔 수 없어. 왜냐면 이게 너무 많이 해야 되니까.
약속은 깨라고 있는 고분기등도 마찬가지다.
나는 지금 구조대 구조해야 될 사람이 많아가지고. <laughs> 그런 생각하면 안 되지.
실컷 믿어봐라.
왜 벌써부터.
채팅창 좀 봤는데 우리 팀을 하는 건지 적팀을 하는 건지 이게 또 분간이 안
물지님 시청자가 님
아, 아
간다고.
불신하는데 따끔하게
<laughs> 아니 근데
제가 봐,
혼내줄까요?
전판은 십일호가 아니 십일호랑 타릭이 너무 게임을 안 하니까.
아, 예.
그래도 전판이
이 세계 또 한 명 안락사 시킬 생각에 싱글벙글 중.
<laughs> 아니 그런 거 아닙니다.
저 근데 만약에 이거 떨구면
네.
팀반인 출글러답게 사회생활이
롤을 아마 더 이상 안 할 것 같아요.
아, 아.
패시브네.
아니 삼 일 남았잖아요 아직.
근데 이게 또 약간 좀 남자 친구들 사이에서 플레랑 다이아랑 좀 다르잖아요.
누가 모름 이번 판도 사고 날 예정.
약간 느낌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삼 일 남았으니까 열심히 해야지.
저희들이랑. 네, 아니 근데 제가 진짜 이거 좀 패패하고 다시 찍을 자신 없어가지고 일단 그냥 여기 남겨놓은 거거든요.
아 그러면 저 때문에 롤을 접나는 거네요 지면은.
믿고 있습니다.
아, 아, 그건 아닌데?
지환아, 일단 저
뭐
아,
사람 채팅
결과론적으로 그렇게
그건 아니고.
내역부터
되는,
아니, 부담을 좀 많이 주시네.
부검 가자.
네, 하고 있어요.
벌써 우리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진 르블랑자 채팅 어딘가에서 억까하고 있을 듯 키읔.
말하면 저격들 좋아지지 않을까요?
갈게요.
오케이.
Nice. Nice, nice.
오케이.
어, 이거 전판 리신이랑 피지컬이 다른데요?
오케이, bottom 터졌다. 아니, 그걸 굳이 왜 강조를. 아니.
아, 아,
아, 오케이.
아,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아, 더 잘한다
크.
원딜을 더 잘하는 건 맞으니까.
이거죠.
어.
그쵸, 그쵸. 이게 또 그만 구간에서 또, 예.
자꾸 이렇게 자극하시면, 앨리스님 자꾸 자극하시면 저 이거 참을 수가 없음.
지만시 똥꼬쇼 뒤지게 하다가 프리크트 플레이한테 저짤
아, 예.
에, 참지, 참지
사당하고
나이스, 나이스.
않아요.
웨치볼드 크크.
아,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간절할 때 떨어뜨려야지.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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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잠깐만. 아, 정말. 아, 괜찮아. 딩고킬, 딩고킬. 아, 좀 못했다 이거.
까비, 까비.
봤다는 건데.
자, 잡아볼게요.
음. 오!
오, 뭐야?
오, 애쉬궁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아니, 명궁인데? 나이스!
와!
좋았다.
뭐냐고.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니, 또 그라인이야?
어, 아. 저 이거 레드 들어가 볼게요.
오케이, 나 우리도 가.
여기 드실래요?
아, 먹어, 먹어, 먹어.
아니, 아니, 아니. 아, 드세요, 드세요. 제발 드셔주세요.
오케이.
Good. 케인 아래쪽이에요. 안, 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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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오, 맞았다.
<laughs> 맞- 맞다.
외살이랑 듀오가
나이스. 잠깐, 저 요네, 여기 요네, 요네 보고 있어요. 요네, 요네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어, 잡아.
좋지. 어, 나 까비. 어, 잠깐만.
나이스.
와!
깔끔하네.
나이스!
아, 원딜은 좀 미안하네. 너무 양악이다. 하긴 마스터에서도 양악하는데 여긴 그러니까 정글 해야겠는데?
아, 이거 원딜 가시면 안 되겠는데요?
정글 할까요, 단판부터?
아, 정글은 말고 혹시 다른 라인 되는 거 있어요?
아, mid? Mid? Mid 할까요? 미드 정글?
아, 미드요?
예. 네.
아, 미드 정글이요? 어, 미드 챔 혹시 뭐 하세요?
미드 정글 듀오? 나 미드 사일러스, 트페,
르블랑저 오열중 크크.
아, 네. 아, 끝?
또 뭐 이것저것 하죠.
아, 이것저것이요? 아, 형님, 일단 다음 판까지는 좀 원딜 한번 보고, 마지막 판에 미드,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마지막 판에.
아니, 안전하게. 아, 뭐 미드를 못 한다는 게 아니라.
음, 아, 그렇지. 안전하게 하긴 해야지. 어, 안전하게 하긴 해야지.
네, 그쵸, 그쵸, 그쵸. 공 날라가요. 와, <laughs> 씨.
오! 아니, 뭐야?
크크 저 새끼 거짓말을 너무
나이스.
아니, 애쉬 뭐임?
못하네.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닌데?
와, 네.
크크 구조대란 놈이 슬슬 숨쉬는 것 같다고 환자 호흡기 빼보자고 하고 있네.
아니, 너무 양아 방송은 님들 그렇잖아요. 좀 도의적으로. 바루스는 무슨 죄야, 딩거랑.
전판 듣는 판은 정글 가신 거 아니에요? 좀 쉬울까봐?
르블랑은 무슨 죄였나요?
그니까 원딜 하면은, 아, 르블랑님. <laughs> 아니, 근데 그거는 근데 이게
아, 아니, 근데 그거는 좀 벗어났어요, 좀.
자연재해다.
그니까 벗어난 거야, 내 손을.
네.
맞아.
Good.
야, 르블랑 저격. <laughs> 아니 왜 그래. 아, 르블랑님 이승 만들면 내가 바로 올려드릴게. 오히려 혼자 하는 게 이승 더 만들기 쉬우실 수도 있어. 내가 저격이 많아가지고 진짜.
리을이응인의 마스터 백십 점이랑 잡진의 몰쥐
가, 가, 왜 안 가? 오, 나이스. 오, 쉔, 쉔, 이거 기다리죠? 나이스.
아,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이지. 이지.
나이스.
<laughs> 이지 레전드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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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식스, 가식스, 가식스. 어, 야, 갈게요. 맞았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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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어, 풀 뺐다.
음파 맞춰볼게요. 어, 나이스.
그렇지, 강타! 강타! 강타 없나?
강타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아래, 아래, 아래. 이거 음파, 아, 야, 나 방, 방어 각줘. 나이스.
중요한 건 롤이 아니라 괴물쥐 정글
어,
오케이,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꺾이지 않는.
아, 부캐 같은데 왜 이렇게 잘해요?
아, 다이아 이까지 좀 찍었다가
아,
취직해가지고 아예 롤 접었었다가 다시 이거 만들어가지고 하다가 또 접은 거거든요.
음, 맞지?
아우 씨발, 폭풍영변 리신 보다가 이거 보니까 속이 다 시원하네.
어, 풀 없다.
이게 리신이지 크크.
그만해.
여기, 여기, 여기 봐줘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이게 구조대지. 아니, 여기 티어 내가 잘못 생각한 게 원딜하는 게 맞는 게 여기 티어 원딜들이 뒤지면 하염없이 뒤지네.
도태된 거야. 이응 시옷이.
똥 주체를 못하는데? 살짝 내 tier top인데?
물에 빠진 새끼한테는 토막난 그곳 하나 주더니 수영 선수한테는 모터보트를 태워주네.
top이 더 잘해. 여기 저 티어는. 아, 이게 안 맞아.
아이고.
아니, 저 티어는 top이 더 잘하는데 애들이? 원딜보다?
어, 이거, 야, 노, 노룩궁 뭐야, 이거. 어?
이 새끼 방금 전까지는 구조대 호소인이었는데 이제야 좀 사람 같네. 크크.
오! 아니, 내가 해보니까 기본적으로 밑에는 원딜보다 top이 더 잘해. <laughs> 아, 그래, 쉐나.
어.
나쁘지 않았다. Nice try. 오케이. 아, 원딜하니까, 아, 죄책감 드네.
아, 나이스.
아, 캘. 아, 여러분, 내가 현지인들한테 이거 너무 민폐다.
너무 자연재해다, 게임이.
원딜하니까.
그러니까요. 이거 상대팀은 좀 미안하네.
그러니까, 아씨. 야예남 갑시다.
다이아
믿어도 되죠?
아, 그럼요.
승격전 가본 적 없음.
빡겜 할게요, 진짜.
아, 네.
어, 야, 야수가 없다.
네?
아니, 잠깐, 야수가 없는데.
방금 쥐돌이 한숨 소리 들린 것 같으면 개추.
아니, 아! 아니, 이게 더 야수가 없네, 왜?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나, 아니, 진짜, 진짜. 아, 조합 변경해야 돼요.
아, 진짜요?
그, 리신하고 내가 사일 할게.
지랄하지 말고 꼭
어, 사일도 잘해.
아, 사일.
아, 믿어봐, 믿어봐. 진짜 믿어봐.
안겨줘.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혼, 혼자 할까요?
아이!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
킨드 리신할 때도 잘한다고 했었다.
어, 자꾸 의심을 해. 사탄이 들렸네.
진짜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다를 게 없을 것 같.
아, 미안합니다. 아,
그럴 수 있죠.
다이아 구조대.
별로 안 미안하잖아 솔직히.
형님, 저는 이제 내일 출근 준비해야 돼서 아, 방송 해가지고 네, 이번에 금화 무조건 다시면 좋겠습니다.
아, 예, 미안합니다. 아, 진짜 미안해요. 고생하셨어요, 진짜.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해상구조대가 수
혹시 구조대 신청하실 분 있나요? 이 승 하신 분 중에? 아, 이 승 그냥 내가 딱 한 판으로 끝내준지 아니면 그렇게 해야겠다. 아, 나 한 명이라도 구해주고 싶어서 진짜로. <laughs> 아니, 이게 구조대인데 다 죽였어 내 손으로. 씨발. 나 이러면 잠 못 자는데. 근데 상대 뭘 구조를 하냐?
야, 이 새끼야, 이승으로 오면 저승으로 보내주는데 너 같으면 그걸 보고도 웃겠냐 크크.
대스로 내 이름 적힌 사람 찾고 있네 크.
아, 원딜만 할게 진짜. 아니, 여기 보니까 대리랑 부캐 많아서 내가 원딜 하는 게 밸런스가 맞아.
보험약관처럼 질 수도 있습니다.
원래 현지인 열 명이고 내가 다른 라인 하면 밸런스가 맞는데 부캐가 상대에 껴있으면 내가 다른 라인 가면 안 돼.
말해주고 시작한.
그게 내가 너무 저 미드 정글 안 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안 되고 원딜 해야 돼. 원딜 해야 돼. 구조하는 게 맞냐고요? <laughs> 아니, 아니 근데 꼭 구조가 이게 꼭 성공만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이게. 나 근데 진짜 열심히 했어요 진짜. 그것만 알아주세요 진짜로. 구조 대 구조의
얘들아, 정신 좀 차려. 디알엑스 손 안 보이냐?
아니 이게 구조 구조대 호소인 돼버렸네 씨발.
이승에서 멈춰 프로 말 들어라.
롤을 접는 게 진정한 구조 아닐까?
<laughs> 아니, 이것도 어찌 보면 맞긴 한데 다이아 찍고 접으면 또 좋잖아 기분 더. 사실 롤 접는 게 제일 구조긴 해 진짜.
원딜챔으로 솔라인 가시는 건 어떤가요?
아까 방금 하신 리시님도 솔직히 롤 하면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으실 거야. 혼자 랭게임 하시면 그냥 간간히 칼바람 하면서. 물론 내가 못 구해드려서 너무 죄송하긴 한데. 이 씨발년아 나갈래? 이 개새끼가 이거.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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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캐리.